반지름이 십이 센티미터인 원의 일부입니다. 이 도형의 넓이는 몇 제곱센티미터입니까? 그랬어요. 원주율은 삼으로 계산을 하래요. 그러면 요거는 어떤 도형이냐면 여기, 여기 원의 중심이 여기 꼭지점에서 원의 중심에서 이렇게 돌리면 원이 생기는데, 그러면 원이 반지름이 십이 센티미터인 원의 넓이에 이거를 사십오 도니까 이거는 이렇게 네 등분하면 구십 도죠. 구십 도로 나누면은 네 등분이 되는데 이걸 다시 또 반으로 잘라서 사십오 도로 해서 했으니까 이건 이 원의 넓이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분의 일이 되는 겁니다. 전체가 이게 삼백육십 도 원일 때의 각도는 삼백육십 도인데 삼백육십 도 중에서 사십오 도만큼 차지하는 넓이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원의 넓이 구해주면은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삼, 원주율 삼 해주고 이 값에 전체 삼백육십 도분의 사십오 도만큼을 차지하는 게 이 도형의 넓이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요거 약분해주면 이게 지금 여덟 개 중에 하나 나왔으니까 사, 팔, 삼십이, 팔분의 일이 되는 거죠. 요 원의 넓이의 팔분의 일만큼이 됩니다. 그럼 요 계산해주면 요거 사, 사, 이, 팔, 여기 그럼 사, 삼, 십이, 그 다음에 여기 이하고 이, 육, 십이, 그러면 어, 삼, 삼, 구, 구하고 육, 구, 오십사, 오십사. 그래서 원의 도형의 넓이는 오십사 제곱센티미터가 됩니다. 이 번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몇 제곱센티미터입니까? 그랬어요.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보니까 요거 큰 원의 사분의 일 조각이죠. 요 사분의 일 조각에다가 빼기 어, 여기 반지, 어, 반지름이 요 반 자르면 삼 센티미터니까 반지름이 삼 센티미터인 원의 반을 빼주면 되겠죠. 그래서 어, 사분의 일 조각, 반지름이 육 센티미터인 원의 사분의 일 조각, 사분의 일 곱하기 어, 육, 육에 삼십육, 육 곱하기 육 곱하기 원주율 삼으로 하라고 했죠. 삼. 여기에다가 빼기, 이거는 이번엔 반지름이 삼 센티미터니까 원의 반이죠. 이분의 일 곱하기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원주율 삼 이렇게 해주면 돼요. 그러면 요것은 여기 이거, 이거 이로 되면 이, 삼, 육, 또 이로 이, 삼, 육 이렇게 약분이 되고, 이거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이고 여기 똑같이 있죠. 그러면 이거는 삼, 삼, 구, 어, 구, 삼, 이십칠, 이십칠 나누기 이가 되네요. 나누기 이, 이십칠에서 빼기 이십칠의 반을 빼니까 이분의 이십칠 나옵니다. 그럼 요것은 일은 이, 이, 삼, 육에다가 점 오, 그래서 십삼 점 오 제곱센티미터가 됩니다.
삼 번 반지름이 육 센티미터의 원의 일부를 잘라내고 남은 도형입니다. 이 도형의 넓이는 몇 제곱센티미터입니까? 원주율은 삼으로 계산을 하래요. 그럼 요거는 전체 원에서 원을 이렇게 생각해주면 전체 원에서 요 백이십 도에 해당되는 거 삼백육십 도니까 백이십 도로 나누면 여기 세 칸으로 나눌 수 있죠. 세 칸을 빼줘도 되고 요만큼 하얀색을 빼줘도 되고, 어, 전체 삼백육십 도에서 백이십 도를 빼주면 나머지는 이백사십 도가 됩니다. 그러니까 전체 삼백육십 도분의 이 원 넓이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원주율 이 원의 넓이에서 전체 삼백육십 도분의 이백사십 도만큼을 차지하는 부분의 넓이죠. 요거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 공공 지워주고 여기 육십육에 삼십육 지워주고 이십사 곱하기 삼, 삼, 사, 십이, 삼, 이, 육, 칠십이 제곱 센티미터가 됩니다. 사 번 정사각형 안에 원의 일부를 그린 것입니다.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몇 제곱센티미터입니까? 원주율은 삼 점 일로 계산해 주래요. 여기 보니까 요거를 이렇게 이렇게 대각선으로 정사각형의 대각선으로 선을 그으면 요 부분의 반틈의 넓이는 요 반틈의 넓이는 어, 반지름이 이십 센티미터인 원의 사분의 일 조각에다가 그 다음에 어, 여기 한 변의 길이가 이십 센티미터인 요 삼각형을 빼주면 요 넓이가 나오겠죠. 그래서 요 넓이를 먼저 구해준 다음에 그거 지금 똑같이 반대쪽으로 하면 요 반대쪽 넓이 똑같으니까 곱하기 두 배 해줍니다. 그래서 여기 일 번을 먼저 계산을 해주면 반 원, 사분의 일 원, 그래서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이거에 사분의 일, 원주율 삼 점 일 해준 여기 사분의 일 조각 원의 넓이에서 빼기 이분의 일 곱하기 이거 삼각형의 넓이 해줘야겠죠. 밑변 곱하기 높이 이렇게 한 것과 같다. 그러면 요것은 요거에다가 요거를 해준 다음에 요거 전체에다가 이렇게 똑같은 모양이 두 개가 있죠. 두 개 해주면, 어, 요거의 넓이가 됩니다. 여기에서 그러면 곱하기 이를 양쪽에 해주니까 곱하기 이를 여기 이분의 일하고 곱하기 없어지고 요거가 이제 이가 되면 되고, 그러면 그 이십, 여기 이십 곱하기짜리 양쪽 똑같은 거 묶어주면 얘는 이, 사백 곱하기 요거 아, 왼쪽에는 이분의 삼 점 일 남, 남죠. 이분의 삼 점 일 남고 오른쪽에는 일 남고 요거 계산해 줍니다. 삼 점 일 나누기 이 해주면 이 일은 이, 여기 십일이니까 이, 오십, 이, 오십, 일 점 오인데 거기서 일 빼니까 영 점 오, 사백 곱하기 영 점 오오 해줍니다. 이거 곱하기 사백 해주면 오십오 곱하기 사랑 똑같죠. 오십오 곱하기 사, 사, 오, 이십, 사, 오, 이십. 이거는 이백이십이 나오고, 그래서 이 부분의 넓이는 이백이십 제곱센티미터가 됩니다.
오 번 가장 작은 원의 지름이 팔 센티미터이고 반지름이 사 센티미터씩 커지는 과녁을 만들었습니다. 파란색이 차지하는 부분의 넓이는 파란색 차지하는 부분의 넓이는 몇 제곱센티미터입니까? 원주율은 삼 점 일사로 하래요. 그러면 여기 원의 중심에서부터 여기를 생각해주면 여기가 팔 센티미터니까 여기도 사 센티미터, 그리고 한 칸마다 다 사 센티미터예요. 그러면 파란색 부분까지의 파란색 부분의 어, 원의 반지름은 사, 삼, 십이니까 십이이고, 파란색은 그럼 파란색 원에다가 안에 빨간색 원까지 요만큼의 원을 빼줘야겠죠. 사, 이, 팔 센티미터. 요 파란색 부분을 구하려면 그래서 요 바깥에, 어, 반지름이 십이 센티미터인 원의 넓이를 구해서 그 다음에 요, 어, 원의 반지름이 팔 센티미터인 원의 넓이를 빼주면 됩니다. 그러면 바깥에 거 먼저 구해주면 시-, 어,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어, 십이 곱하기 십이 곱하기 원주율 삼 점 일사로 해주라고 했죠. 삼 점 일사 빼기 안에 작은 거 원 팔 곱하기 팔 곱하기 삼 점 일사 해주면 됩니다. 그런데 같은 거 묶어줄게. 삼 점 일사끼리 같은 거 이렇게 곱하기 돼 있는 거 묶어주고 나면은 여기 십이 곱하기 십이 빼기 팔, 음, 팔 곱하기 팔 요거 곱하기 삼 점 일사 이렇게 식이 요렇게 계산해줘도 똑같죠. 십이 곱하기 십이 백사십사 빼기 팔, 팔에 육십사 요거 빼주고 삼 점 일사 요거 빼주면은 육십사 빼주면은 십사에서 육 빼면 팔, 팔십이죠. 그래서 팔십 곱하기 삼 점 일사 해줍니다. 그러면 삼 점 일사, 어, 일사, 삼 점 일사 곱하기 팔십, 팔십, 사, 팔에 삼십이, 팔, 일은 팔인데 일 올라가고 삼, 팔에 이십사인데 오가 되고 공이 붙는데 소수점 두 자리 이백오십일 점 이 나오네요. 그래서 이 넓이는 이백오십일 점 이 제곱센티미터가 됩니다. 번 한 변에 한 변이 팔 미터인 정사각형 모양의 울타리 안에 소가 있습니다. 이 울타리의 한 꼭지점에 길이가 팔 미터인 끈으로 소를 묶어 놓았다면 울타리 안에 소가 움직일 수 없는 부분의 넓이는 몇 제곱미터입니까? 단 소의 크기는 생각하지 않고 원주율은 삼 점 일사입니다. 그러면 한 변이 팔 미터인 정사각형에 이렇게 있는데 여기 팔 미터, 정사각형이니까 여기도 팔 미터. 여기 한 꼭지점에다가 이렇게 줄로 해서 파, 근데 길이가 팔 미터인 끈으로 소를 묶어놨대요. 그럼 소가 갈 수 있는 것은 끈 길이만큼 갈 수 있죠. 여기 팔 미터까지 가고 그 다음에 여기도 다 팔 미터가 되는 이렇게 원, 원이 이렇게 원의 사분의 일 모양이 되겠죠. 요 가장자리까지 움직일 수 있는 거예요. 여기가 원의 반지름이 이렇게 다 팔 미터인 이렇게 원의 사분의 일 조각만큼 요 안쪽에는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구할 수 있는 거는 움직일 수 없는 부분의 넓이, 요 하얀색 부분의 넓이가 얼마이냐 물어보는 거예요.
요 넓이를 구해주려면 요 정사각형 빼기 팔 곱하기 팔, 정사각형 빼기 원의 사분의 일 넓이 해주면 되죠. 반지름이 팔인 팔 곱하기 팔 곱하기 삼 점 일사 해줍니다. 요거 팔 곱하기 팔로 묶어주면 요거 곱하기 일이니까 팔 곱하기 일이랑 똑같죠? 그래서 팔 곱하기 팔로 묶어줘서 계산해 줄게요. 팔, 팔에 육십사 곱하기 일 빼기 사분의 삼 점 일사 해주면 되네요. 그러면 삼 점 일사 나누기, 나누기 사 해주면 영 점 사칠에 이십팔, 그 다음에 이거 팔 빼니까 이, 삼십사, 사, 팔에 삼십이, 사, 오, 이십, 이렇게 영 점 칠팔오, 영 점 칠팔오 빼주면 요것은 어, 여기 영 점 칠팔오 일에서 빼주면은 이거 얼마입니까? 이게 오, 그 다음에 일, 그 다음에 구에서 이 빼니까 이, 영 점 이일오 곱하기 육십사 해주면 되죠. 육십사, 사, 오, 이십, 사, 일은 사, 육, 사, 이, 팔, 오, 육, 삼십, 육, 일은 육, 구, 이, 육, 십이. 그래서 공, 육, 이게 칠, 삼, 일, 소수점 세 개, 십삼 점 칠육이네요. 십삼 점 칠육. 이거 단위는 몇 제곱미터입니까? 십삼 점 칠육 제곱미터가 됩니다.